안녕하세요. 하이드록실아민 절단이 가능한 인간상피세포 성장인자의 유전자 재조합 및 발현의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유호민입니다. 조원으로는 이승현, 유호민, 장홍륜이 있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연구 배경, 개발 목표, 연구 이론, 연구 수행 모식도, 실험 방법, 추후 계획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연구 배경입니다. EGF는 상피세포 성장인자로 현재 화장품, 연고, 탈모 샴푸 및 치조제 등 여러 곳의 피부 재생 촉진과 관련된 제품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 EGF가 많이 쓰이는 이유는 EGF가 상피세포 성장인자로서 피부 재생을 촉진하여 피부 트러블 문제를 해결하거나 탈모 방지 등 피부 재생 촉진하는 것에 대한 주 성분으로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EGF가 여러 제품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EGF가 많이 쓰이는 cosmeceutical 제품의 시장조사입니다. Cosmeceutical이란 화장품의 cosmetics와 제약의 pharmaceuticals의 합성어로 약용 화장품을 의미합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국내 안티에이징 시장 현황에 따르면 2013년 기준으로 약용 화장품이 전체 화장품 시장에서의 약 18%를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안티에이징 시장을 보시면 2015년 1,403억 달러에서 2021년 2,165억 달러로 성장하여 연평균 7.5%로 기록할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약용 화장품 cosmeceutical 제품이 국내 화장품의 비율에서도 점차 증가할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품의 시장 규모입니다. 유로모니터 인터내셔널에서의 세계 화장품 시장 조사에 따르면 화장품의 규모가 매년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점점 외모를 가꾸는 일이 일상이 되어감으로써 화장품 수요가 늘어나는 것이 화장품 시장이 커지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외모를 가꾸기 위한 화장품의 사용이 증가되면서 각 사람마다의 피부 트러블 부작용도 물론이고 흔히 여드름, 홍조 등으로 인한 치유 목적의 연고, 성형이나 모발 이식 등에 따른 피부 재생 촉진을 위한 연고나 화장품, 샴푸 등 뿐만 아니라 피부과 시술을 한 것과 같은 피부 개선 효과를 위한 화장품은 물론 고령화 시대로 점차 진전하게 되면서의 노화 방지 화장품 사용으로 인한 것들도 화장품 시장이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화장품 시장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의료 목적의 화장품 시장 또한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올리브영, 아리따움, 롭스 등에서도 EGF가 들어간 올인원 화장품, 선크림 등 다양하게 EGF가 쓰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GF 사용이 증가됨에 따라 이번 개발 목표는 HEGF DNA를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사용하고 화학적 처리로 융합 태그를 제거해 화장품 원료인 순수한 rhEGF를 다량으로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전자는 생물체 내에서 생합성되는 폴리펩타이드가 가지는 아미노산에 대한 DNA 기본 단위이며, 유전체 DNA 혹은 염색체 DNA는 방대한 개수의 유전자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거대한 조합들입니다. 유전자 재조합이란 유전자 DNA의 다른 DNA 조각을 취함으로써 새로운 조합의 DNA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유전자 재조합을 위해서 특정 유전자를 확보하기 위해 거대한 DNA 분자를 작은 길이의 DNA 절편으로 절단 혹은 증폭하는 기술이 요구되고, 두 개 이상의 DNA 절편을 붙이는 기술이 요구됩니다. EGF는 Epidermal Growth Factor로 상피세포 성장인자의 약자입니다. 앞서 나온 HEGF DNA는 human이 붙은 인간 상피세포 성장인자를 뜻하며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주로 화장품 연고 등에 쓰입니다. 개발 목표에서 보셨던 rhEGF는 재조합 인간 상피세포 성장인자를 뜻합니다. 다음은 연구 수행 모식도입니다. 실험의 전체적인 과정은 PCR로 DNA 중합 효소를 이용하여 목표 DNA를 증폭시킨 후 DNA 단편을 고순도로 정제한 것과 대장균에서 플라스미드를 분리하여 다량으로 획득하고 제한효소 처리를 하여 유전자를 절단한 것과 ligation하여 pHEGF의 재조합 벡터를 구축하고 이를 competent cell에 플라스미드 DNA를 삽입하여 재조합 벡터가 삽입된 대장균을 만든 후 재조합 벡터에 대장균으로부터 단백질을 발현시켜 단백질을 생산 후 니켈 NTA 친화성 크로마토그래피를 하여 정제를 실시한 후 절단하여 순수 EGF를 대량 발현하는 것까지가 실험의 전체적인 과정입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우선 PCR은 유전자를 다량으로 발현하는 과정으로 이중가닥 DNA를 외가닥 DNA로 벌리는 denaturation, DNA primer를 상보적 외가닥 서열에 붙이는 annealing, 새로운 DNA 가닥을 합성하는 extension 세 과정으로 나누고 평균 30사이클 반복하여 DNA를 증폭시킵니다.
PCR에 사용된 시약은 다음과 같고 혼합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Annealing 과정에서 온도를 너무 높게 하면 primer가 주형 DNA에 너무 약하게 결합되어 증폭된 DNA 산물이 적어지는데, 만약 온도를 너무 낮게 하면 primer가 비특이적으로 결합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DNA가 증폭될 수 있기에 각각 48도, 52도, 56도의 DNA 온도로 30사이클을 돌려 실험을 실행하였고, 그 후에 DNA 단편 정제를 실시하였습니다. PCR 전기영동 결과 각각의 온도마다 약 200밴드에 찍히게 되었는데, 이 밴드가 정규 범위 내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장균으로부터 플라스미드 pRSETA를 분리하고 다량으로 획득하는 과정입니다. pRSETA를 사용한 이유로는 pRSET 벡터에는 단백질을 정제하는 데 사용되는 His tag가 존재하여 pRSETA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대장균으로부터 플라스미드 pRSETA를 분리하고 다량으로 획득하여 제한효소 반응을 통하여 유전자를 절단하였습니다. 제한효소 반응에는 아래와 같은 시약을 넣었고 혼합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DNA ligation은 제한효소 반응 처리를 하고 난 후 DNA를 봉합하고 재조합 벡터를 구축하는 과정으로 다음과 같은 시약을 사용하여 DNA를 구축하였습니다. 혼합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장균을 transformation에 적합한 competent cell에 제조하여 플라스미드 DNA를 competent cell에 삽입하여 재조합 벡터가 삽입된 대장균을 제작하였고 colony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백질 발현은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 실험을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단백질 발현 유도를 위해 분자생물학 시약인 IPTG를 사용하여 단백질을 발현하였습니다. SDS PAGE의 구성입니다. SDS PAGE는 두 개의 겔, stacking gel과 running gel의 pH 차이로 단백질을 분리하는 원리입니다. SDS PAGE 겔 제작은 15% running gel 10mm와 5% stacking gel 3mm를 제조하였습니다. 순서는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단백질 전기영동은 단백질의 크기 및 농도를 분석하는 것으로 1번 lane에 protein marker, 단백질 크기의 정확한 비교 대조를 위해 2번 lane에 BL21DE3를 넣었고 세 번째, 네 번째에 재조합 단백질 PHAGF BL21DE3를 넣어 실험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두 번째 lane에 색을 띠지 않았는데 단백질을 넣는 과정에서 겔 사이의 기포로 인해 단백질이 밀려 lane에 제대로 들어가지 않는 현상이 생겨 다른 lane으로 이동하게 되어 띄지 않은 것을 예측됩니다. 또한 3, 4 lane이 색이 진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단백질 농도가 너무 높아 희석을 했었어야 했는데 단백질이 많이 뭉쳐서 판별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lane 자체들이 쏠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포, 단백질 희석 등 위 사항을 준수하여 2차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2차 실험에서 각각의 colony 1번, 2번, 3번으로 실험을 재실시하여 화살표가 있는 부분에서 밴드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진하게 나왔다는 것은 일반적인 균주가 많은 것보다 밴드 부분에서 발현될 확률이 높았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었고 소량 발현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SDS-PAGE large scale 실험을 실시한 것입니다. 각 lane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실험을 하였고 4번과 5번 lane에서 원하는 단백질의 크기의 밴드가 띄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다시 단백질 발현을 하여 2차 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단백질 발현을 통한 2차 SDS-PAGE large scale 결과입니다. 각 lane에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단백질 샘플과 마커를 넣어 로딩하였는데 4, 5번 봉입체에서의 원 부분의 밴드에서 단백질 존재 및 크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니켈 NTA 친화성 크로마토그래피란 융합 발현 단백질을 정제하는 과정으로 SDS-PAGE 이후에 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용출은 됐지만 제대로 정제가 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부 수득은 하였지만 제대로 된 수득을 얻지 못하여서 제대로 정제가 되도록 이 점을 인지하고 보완하기 위해 다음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